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오늘은 논란이 좀 있는 음식을 먹을 건데요. 좋아하시는 마니아분들도 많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생김새나 그 시큼한 냄새가 음식물 남은 거 모아놓은 것 같다고 해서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 음식의 발생지가 충남 공주로 알려져 있는데요. 방송에도 많이 소개됐고 저도 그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또 알고 보니까 대전광역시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오늘은 논란 많은 음식 김피탕 먹으러 갑니다. 가시죠. 자, 들어오는 입구에 김치 피자 탕수육 개발자의 집이라고 써 있는데요. 그 개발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이 개발하신 거예요?
네.
몇 년도에 개발하셨어요?
99년도에 개발해서 2000년부터 판매했어요.
어쩌다가 하셨어요?
처음에 만들어진 건 사실 피자 탕수육이에요.
네.
피자 탕수육을 해가지고 저희가 먹을 때 김치를 넣어서 먹어보니까 이게 괜찮은 거예요.
아, 그럼 팔게 된 건 언제부터 김치 피자 탕수육 파셨어요?
김치 피자 탕수육은 2000년 말부터 팔았어요.
2000년 말부터요?
네.
그럼 여기가 원조집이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판매하는 김피탕이 그때 김피탕하고 똑같아요?
음식은 똑같아요.
네.
네, 포장 방법이나 매장에 나오는 그릇만 바뀌었어요.
그럼 왔으니까 김피탕 24,000원짜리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예.
그냥 먹으면 되는 거죠?
이 탕수육은 치즈를 섞지 마시고 그냥 고기, 김치, 치즈 이렇게 떠서 드시면 돼요.
네. 네. 따로따로요. 여기 또 깃발 꽂아 놓으셨어요. 세계 최초 김피탕 개발. 이렇게 따로 먹으라고 하셨죠? 탕수육, 그리고 김치. 김치가 많이 익은 김치는 아닌 것 같아요. 아삭아삭 하겠는데 그래도 새콤하고 맛있는 김치 냄새 나네요. 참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다. 김피탕 비주얼이 음식이 섞여 있잖아요. 맛도 좀 섞여 있는데요. 따로따로 이렇게 들어서 먹으면 섞인 맛이 좀 덜하고 재료 각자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뭐 섞어서 먹는 것도 좋지만 따로 들어가지고 치즈, 탕수육, 그리고 김치 올려서 김치 피자라고 보면 되는데 도우 대신에 탕수육이 들어갔어요. 고기와 튀김옷이 들어갔으니까 더 고소하고 맛있죠. 2000년도 초반에 김피탕 엄청 많이 시켜 먹었거든. 이 전국 체인인데도 이 가맹점이나 김피탕집이 아주 많진 않아요. 뭐 피자집이나 치킨집에 비해서는 좀 호불호가 갈린달까? 좀 매니악한 음식이기도 하고, 이게 지금 소자가 24,000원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이제 치킨 한 마리 가격이잖아요. 좀 더 커지면 더 비싸죠. 그러면 가성비 따져봤을 때 조금 애매한 포지션일 수도 있어요. 김치가 이게 신김치긴 해도 아주 팍 신김치가 아니거든. 신맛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크기가 피자 레귤러 한 판 크기라고 보면 될까요? 등심 탕수육, 고기 알차게 들어있고요. 고기 부드럽고 맛있어요. 탕수육 맛있다. 소주 안주로도 맥주 안주로도 좋은 중간에 걸쳐 있어요. 고추도 좀 올려줬는데요. 소스가 처음에는 김치 피자 탕수육이 아니라 피자 탕수육이었대요. 그때는 탕수육 위에다가 치즈 올려 먹을 생각을 안 했단 말이야. 지금은 너무나 당연한 수준인데, 그죠? 우리 어릴 때 탕수육은 참 비싼 음식이었어요. 어릴 때도 탕수육이 거의 2만 원 가까이 됐어요. 지금 돈으로 하면 4, 5만 원 가까이 되는 그런 금액이었어요. 중식 요리가 엄청 비쌌는데 그때 중식집 하신 분들은 돈 좀 버셨겠어. <laughs> 양이 적네 싶었는데 먹으니까 은근히 많은데요. 두께도 있고 밑에 깔린 탕수육 양도 많고 양이 은근히 많아요. 둘이서 먹기에는 딱 좋고 여기다가 면이나 밥 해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비비거나 볶아 먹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런 메뉴가 있어요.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아직은 없는데 예전에 학생들이 김피탕이나 불피탕을 고기를 잘라가지고 거기다 밥을 볶아서 비벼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불피탕은 매운 게 불피탕이에요?
예, 양념 매운맛에 야채 치즈 들어간 게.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철판에다가 이거 볶음밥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소스가 좀 돼서 면은 좀 그렇고 밥 볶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지금 다시 준비 중이라고 하시니까 이렇게 한번 비벼서 볶아서 먹어볼게요. 나도 김피탕 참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좀 먹으니까 이렇게 먹고 싶었어요. 밥 비벼서 먹으면 좋겠다. 김, 깻가루, 밥, 참기름. 볶음밥 메뉴가 생기면 소자에다가 볶음밥 하나 추가하면 한 26,000원 정도에 3명이서 충분히 먹을 수 있겠다, 그죠? 양념치킨 소스에 밥 비빈 거.
그런 비슷한.
맞아요. 정확한 비유야. 새콤달콤한 소스에 밥 비빈 거. 나도 가히 좋아하는 맛은 아닌데 김치가 들어가서 먹을만해요. 김치 없었으면 나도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많으니까 먹기 힘들다. 요거는 경쟁하면서 한 숟갈씩 막 퍼먹어야 돼. 그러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김피탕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셨다가 충청권에 오시면은 꼭 들러서 한번 맛보세요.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